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27회 기출문제를 풀 거고요. 일단은 오늘 1번부터 보겠습니다. 1번은 이제 여기 이주대책 내용이고요. 처음에 이주대책 수립을 신청했는데 사업시행자가 여기 10호에 그치는, 네, 7호에 그치는, 원래는 10호 이상이 돼야 되는데 7호에 그치는 등의 이유로 시행령 40조 2항에서 규정하고 있는 이주대책 수립해야 되는 사유에 해당하지 아니한다라는 이유로 거부했다라는 게 사안이고요. 그런데 이제 이게 사업시행자거든요. 사업시행자가 여기 이주대책 대상자에 대한 거부 처분을 하기에 앞서 사전 통지와 이유 제시를 하지 않은 경우 그 거부 처분이 위법한지 검토하는 거고, 물음 2에서는 거부 처분 취소 소송을 제기한다면 제기했는데 여기 사업시행자가 중간에 그 처분의 적법성을 유지하기 위해 그 처분 사유를 바꾸려고 할 때 할 수 있냐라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2항에서 어디였죠? 여기 7호 요거 사유였는데 여기 거주하지 않았다. 그리고 이주를 포기하고 정착금을 받은 자에 해당하므로 수립할 수 없다라는 이 사유를 바꾸려고 할 때의 경우입니다. 그래서 1번부터 알아보면 논점의 정리 나눌까 말까 고민을 했다가 제가 나중에 검토할 때는 좀 나누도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저는 이게 요 두 개가 이렇게 마냥 또 이렇게 이 논점에서 서로 각각 너무 독립적이다고는 나중에 생각이 좀 들어서 처음 풀 때는 합쳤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합쳐서 했고, 그다음 물음 1에 대해서는 처음에 여기 이주대책 내용이니까 이주대책 의의랑 취지랑 법적 성질을 좀 간략하게 최대한 적었습니다. 그다음에 적고, 두 번째에서 이제 거부 처분을 하기에 앞서 사전 통지와 이유 제시를 하지 않은 경우니까 사전 통지를 먼저 알아보고 이유 제시를 알아본 다음에 그 처분의 위법성을 또 이렇게 검토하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거부 처분에 앞서 사전 통지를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이제 사전 통지 의의를 적고요. 그다음에 거부 처분을 할 때 사전 통지를 해야 되는지에 대한 일반론을 좀 적었습니다. 그래서 학설이 있어서 학설 3개를 적어주고요. 그다음에 판례에서는 여기 행정절차법 21조에 사전통지가 있는데 그 경우에 이제 의견 제출의 기회를 주지 않았다면, 사전통지를 하거나 의견 제출의 기회를 주지 않았다면 그 예외적인 경우가 아닌 한 그 처분을 위법하다라고 판시한 바 있기 때문에 그 내용을 적고, 그다음에 검토해서 결국에는 이 처분이 위법하여 취소 사유가 된다고 했으니까 그것은 그 절차를 하지 않은, 사전 통지를 하지 않은 것에 대한 절차상의 하자에 해당된다고 판단된다라고 적었습니다. 그다음에 두 번째로 여기서 이유 제시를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이유 제시는 행정소송법, 아니 행정절차법 23조에 있고요. 그래서 이유 제시가 생략 가능한 경우 보단긴 적었습니다. 그래서 모두를 인정한 경우, 단순 반복적인 행위인 경우, 긴급한 필요한 경우의 내용을 적었고요. 그다음에 사안의 경우에서는 네, 요것 또한 이 이유 제시 생략이 가능한 경우에 해당되지 않으니까 절차상의 하자가 해당된다 라고 좀 네, 간략하게 적었습니다. 사실 여기서 딱 이게 3페이지거든요. 네, 여기서부터 조금 네, 조금 네, 위험하다 느껴서 조금 간략하게 적었습니다.
아, 오케이. 아, 저 근데 그 사조통지도 이거 생략 그 사유 있지 않아요?
아, 사전통지요. 그 22조에 21조 4항부터 그 잠시만요. 제가 갑자기 기억이 안 나네요. 그 청문 절차 그거랑 같은 저 말하는 거잖아요. 그 공증연, 공증연, 공증연.
네, 공증이야, 공증이야. 응. 근데 이게 저 다 적으려 하니까 편집이 안 되네.
네, 요게 조금 빡빡해서 사실 적진 않았는데 공증연을 적어야 하는 건 맞는 것 같아요.
응.
왜냐면 이게 과연 사전통지 생략이 가능하냐라고 했을 때는 공증연을 적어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그게 할 수 있냐. 근데 공증연, 네, 제가 좀 적었으면 좀 좋지 않았나. 네, 죄송합니다.
죄송.
네,
다음에는 적는 걸로.
네, 알겠습니다.
오케이. 응, 응, 응.
<laughs> 그래서 절차적 하자의 독자 위법성, 이제 어차피 절차적 하자 둘 다 해당하니까 그래서 저희 절차적 하자의 독자 위법성의 그 일반론적인 얘기, 소극적, 적극설, 최종설 적고, 그 다음에 판례에서 그 여기 절차적 하자의 독자 위법성에 대한 판례 있거든요.
네.
그 내용을 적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취소를, 그러니까 일단 독자적 위법성을 할 수 있다. 에 이제 결국엔 결론이기 때문에, 그래서 사전통지나 이유제시나 사전통지를 결한 것에 대해서 절차적 하자의 위법성을 주장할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위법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물음 2에서는 그 소송의 그 공격 방법을 바꾼 거기 때문에 일단은 처분 사유의 추가 변경이 뭔지를 간략하게 적고, 의의랑 취지가 뭔지 적고, 그다음에 그 처분 사유의 추가 변경 이 내용을 좀 자세하게 적었는데 저는 이거 배점이 좀 남을 것 같아서 먼저 적었어요. 그래서 이 내용은 사실 적어도 되고 약간 좀 옵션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요. 그다음에 요거는 네, 인정 여부에 대해서는 네, 이거는 이 내용 때문에 반드시 적어야 되고, 그다음에 네, 기사동 사시 전에 기사동 먼저 적고, 그다음에 여기서 그 기본적 사실관계 동일성 인정되는 범위 내에서 타당하다라고 했고, 그다음에 여기 인정 범위에서 저희 시간적으로는 처분 당시에 처분이 있어야 되고, 그다음에 사실심 변론 종결 시까지 처분 사유 추가 변경이 가능하다라는 이 범위와, 그다음에 객관적으로 여기서 나오는 기사동 사시행에서 기본적 사실관계 동일성 인정되는 범위고, 그 기본적 사실관계 동일성이란 네, 적 평가 이전에 사회적 사실관계 동일성, 근접성, 태양 결과의 동일성을 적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적은 이유는 여기서 그 전에 이 요거에 대한 그 판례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10호에 미치지 못한다고 그냥 이거를 생략한 경우에는 부득이한 사유에 생략해서 부득이한 사유에만 해당한다고 이렇게 치고 넘어가는 거는 위법하다라고 본 원심 판결은 위법하다. 네. 그러니까 결국에는 괜찮다라는 거기 때문에 네. 그래서 네, 그 판례를 적어줬고요. 근데 사안의 경우에서는 그 앞에 여기 나왔던 그 인정 범위를 이렇게 그 사안에 적용해가지고 이렇게 적어줬습니다. 그래서 네, 이 내용에서 타당하다라는 내용을 적었습니다. 네, 이 경우에는 네, 이 그 처분 사유 추가 변경의 그 요건을 다 만족시키기 때문에 네, 이걸로 가능하다라는 내용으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사안 해결에서는 네, 물음 1과 물음 2를 정리를 했습니다. 네.
네, 문제 2번입니다. 문제 2번도 토지보상법이고요. 여기 보시면은 갑이 샀어요, 토지를. 그러고 나중에 그 토지수용위원회에다가 이거 사업시행자가 3년 이상 이 사건 토지를 사용했다라고 주장을 했대요. 그 이제 이 3년 이상 사용을 딱 보면은 일단 완전 수용이 바로 생각이 나겠죠. 그러고 여기 보시면 72조 1호를 근거로라고 해서 아, 이거 사용하는 토지 매수 청구구나 라는 그 완전 수용이구나라는 거를 알 수 있습니다. 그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사업인정고시가 된 날로부터 뭐 1년 이내에 재결 신청을 안 해서 지금 효력이 상실이 됐으니까 안 된다 해서 이 각하를 했어요. 그래서 이제 물음 1에서는 이 각하 재결에 대해서 행정소송하기 전에 권리구제 수단 뭐가 있냐 물어보는 거고, 물음 2에서는 그 다음에 이제 행정소송을 제기를 할 건데 그 소송을 뭘 해야 되고 피고적격은 어떻게 되느냐에 대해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그래서 논점의 정리는 그래서 한꺼번에 적었고요. 뭐 제기 전 권리구제 수단, 뭐 적합한 행정소송 형태 이렇게 적어줬습니다. 또 일단 저는 그래서 완전 수용의 개념을 먼저 적어줬어요. 일단 여기도 보면 참조 조문 이렇게 넣어놨으니까 쓰라는 말인 것 같아서 완전 수용에 의의하면서 적어주고, 그다음에 또 여기 3년 이상 이 사건 토지를 사용했다라고 했으니까 행사 요건 또 사용하는 기간이 3년 이상인 경우 쭉쭉쭉 해서 다 적어줬습니다. 그다음에 법적 성질은 뭐 판례에서 이 잔여지 수용 청구권이랑 같이 형성권적 성질을 갖는다고 판시한 바 있으니까 그래서 뭐 생각건대 뭐 형성권으로 봄이 타당하다고 생각된다라고 해서 한꺼번에 적었고요. 이거 왜 이렇게 했냐면 10점이에요. 10점밖에 없어서 이미 제가 한 페이지 썼잖아요. 그래서 <laughs> 급하게 다 써놓고, 그다음에 제기전 권리구제 수단은 여기 앞에서도 보면은 수용효과가 발생하는 형성권적 성질을 갖는다고 판시했잖아요. 그래서 어, 이 토지보상법 83조 내지 85조로 불복을 할 수 있으니까 이 행정소송 제기 전이면은 이의신청이겠죠. 그래서 83조 적어주고 특별법상 행정심판이며 이런 취지가 있다라고 해줬습니다. 그리고 조금 남길래 이제 이의신청이 뭐 절차나 효력 같은 거를 추가적으로 같이 적어줬어요. 그다음에 물음 2번은 행정소송 형태랑 피고 적격인데요. 저는 이거를 적합한 소송의 형태에 대해서 관련 판례 태도를 먼저 한번 적어주고 판례에서 이 보증소로 다퉈야 된다고 했다라고 한 다음에 보증소의 개념을 적어줬습니다. 그래서 뭐 아까랑 비슷한 건데요. 어쨌든 완전수용 청구권 형성권적 성질을 가지므로 이 각하 재결에 불복해서 제기하는 소송은 보증소에 의해서 얘를 사업시행자를 피고로 하여야 한다고 판시한다라고 한 적이 있어요. 그래서 요건 또 20점이기 때문에 보증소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적고 피고 적격에 대해서도 조금 더 길게 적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의의 및 취지, 뭐 법적 성질을 형식적 당사자 소송이랑 확인급부 소송 이렇게 따로 나눠서 적어줬고요. 그다음에 뭐 심리범위나 제소기간 같은 것도 추가적으로 적어줬습니다. 그리고 피고 적격은 제가 이걸 처음 했을 때는 이거에 대해서 사실 별 생각이 없었어요. 그래서 그냥 한 단락으로 이렇게 끝냈었는데 보니까 이걸 좀 더 길게 적어야 배점을 어느 정도 채울 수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관련 규정의 검토해서 이 사업 시행자가 제기할 때는 뭐 토지 소유자를 뭐 토지 소유자가 제기할 때는 사업 시행자를 피고로 한다고 규정한다. 그다음에 판례는 뭐 종전에는 뭐 재결청을 뭐 피고로 했었는데 이게 삭제가 돼서 뭐 최근 뭐 <clears throat> 형식적 당사자 소송으로 보고 있고 최근에 그 압류 및 추심명령이 있어도 이 토지 소유자가 당사자 적격을 상실하지 않는다고 판시한 바 있다라고 그냥 추가적으로 하나 더 적어줬어요. 또 검토 그래서 뭐 당사자, 피수용자와 사업 시행자의 당사자 적격이 인정이 되고, 그래서 얘가 제기를 하면은 상대방이, 얘가 제기하면 그 상대방이 이렇게 된다. 그래서 사안의 해결 1, 2 나눠서 간략하게 적어줬습니다. 사실 저는 이렇게까지 적었는데도 지금 5페이지거든요.
음,
그래서 조금 뭔가를 더 적었어야 됐을 것 같은데. 음,
음, 피고 적격
음,
내용이 좀 애매하네요. 그러니까 더 많이 적기가.
그쵸. 이게 사실 판례가 여기에서 이미 피고가 나와 있어가지고, 이거를 이제 또 적기가 좀 그래서, 음, 그래서 그랬네.
음. 음. 아니면 보상금 보증서에 대한 뭐 특수성 이런 것까지 좀 더 적었어야 될까요?
특수성?
특수성도 사실 요 부분이 좀 사실 요 내용 적은 게 좀 다 특수성이긴 한데,
음, 음, 음. 근데 이거 말고도 더 적을 게 있긴 하니까, 네, 아무래도 뭐 그런 걸 좀 더 추가를 했었어야 했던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그렇게 해서 문제 2번은 끝났고요. 다음에 문제 3번. 이거는 사업 인정을 했는데 사업 인정하면서 이 토지보상법 21조의 의견 청취를 안 했어요. 그래서 그 이후에 이제 수용 재결을 한 상태에서 이 수용 재결 단계에서 사업 인정 때 의견 청취 안 한 걸 다툴 수 있는지에 대해서 물어보는 겁니다.
음,
그래서 이 절차상 하자를 먼저 확인을 하고요. 그 다음에 수용 재결이랑 하자 승계가 되는지에 대해서 검토를 하겠습니다. 일단 사업 인정의 개념이랑 수용 재결의 개념에서 각각 의의 취지, 법적 성질을 다 적어줬어요. 뭐, 네, 절차상 하자의 위법성 검토라고 해서 예, 사실 이게 20점밖에 안 되기 때문에 좀 간략간략하게 적었습니다. 절차상 하자가 있는지 여부에 대해서 이 21조가 필수적 절차라서 이거를 누락하는 건 절차상 하자로 위법하다라고 적어줬고 독자적 위법성 인정 여부도 뭐
아니, 다시.
네, 이거 뭐야 그 학설 적고 판례 적고 그다음에 검토 요거 한꺼번에 해서 뭐 독자적 위법성을 인정하는 것이 타당하다라고 했고요.
음, 음,
그다음에 위법의 정도라고 해서 취소 사유에 해당한다고 판단된다라고 했습니다. 근데 사실 제가 여기서 추가적으로 그래서 위법하다라고까지 적었으면 좀 더 좋았을 것 같은데 아무튼 그렇습니다.
음,
다음에 이제 하자의 승계가 되는지에 대해서 뭐 의, 취지, 요건, 인정 범위 이거 학설 두 가지랑 관련 판례 적어줬고요. 네, 이게 제가 이게 배점이 되면은 하자 승계 요건을 적고 밑에 그 요건을 충족하는지도 같이 적어주거든요. 근데 배점을 초과할 수밖에 없어서 이거를 안 적고 이것도 판례랑 검토를 한꺼번에 적었고요.
음,
사안이 해결해서 뭐 하자승계 요건을 모두 충족을 하는데 뭐 별개 법률 효과를 목적하는 것으로 원칙적으로 하자승계가 인정이 되지가 않고 뭐 구속력 그쪽 측면에서도 하자승계가 인정되기 어려울 것으로 보이므로 이 절차상 하자를 이유로 수용 재결의 위법성을 주장할 수는 없을 것으로 판단된다라고 하고 끝냈습니다.
음. 근데 여기 아까 궁금한 게 여기는 기속행위와 재량행위가 동시에 인정되나요? 음.
이게 재결을, 그러니까
되게 신청했을 때 해야 돼서 기속행.
맞아요.
음.
재결 신청을 했을 때 재결을 해야 되니까 그 부분에서는 기속행위인데 동시에 공공성 판단이 필요하니까 요건 또 재량행위의 측면도 있다.
아, 여기 법적 성질을 같이 쓰세요. 얘를? 기속행위를?
네.
어, 그래서 저는 원래는 재량행위만 써가지고 여기는 했다가 근데 재결 신청하면 재결을 해야 되니까 네, 그 부분에서 제가 앞에 부분을 못 봤습니다.
아, 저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음, 아마 여기는 없나요?
쑥 지나갔어요. 재량행위라는 이 부분 안 적으셨나요?
그냥 없네요. 예.
네.
그러니까 보면은 가끔 이렇게 같이 이렇게 나와요.
음, 그렇죠.
그, 음.
네, 저것도 같이 쓰면 괜찮네요.
사실 제3자요 행정행위도 있지만 쓰다 보니 또 이렇게 넘어가길래 안 썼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네.
네, 4번이고요. 이 문제는 약술이 아니더라고요. 네, 또다시 사안을 검토에 대해서 여기 보시면, 네, 국토부 장관이 이제 10조 위반에, 이 감정, 갑이 10조 위반에, 감정평가법 10조 위반해서 이제 3개월 업무 정지를 했는데, 업무정지 처분을 했는데, 이제 불복하여 취소 소송을 제기했으나 3개월이 지났대요. 3개월을 때렸는데 3개월이 지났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시행령 29조 별표 3에 이제 저희 그 여기 1차 위반 시 3개월, 2차 위반 시 6개월, 3차 이렇게 가중처벌이 될 수 있도록 규정을 해놓은 거가 있으니까 갑이 이제 그 경우를 생각해서 이제 업무정지 취소를 구할 법률상 이익이 있는가라는 걸 이제 살펴보는 문제고요. 이 문제 같은 경우는 사실 요 판례가 제일 중요한 부분이라 요 판례 위주로 사실 써기는 해야 되나, 네, 제가 조금은 네, 좀 다르게 적어봤는데 아마 이렇게 쓰면 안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네, 박사님 그 답안지를 보시고 네, 한번 이렇게 요약하는 게 맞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일단 저는 일단은 이게 지금 10점밖에 안 돼가지고 지금 이 내용을 사실 다 적으려면 더 적을 수 있으니까 이 내용을 조금 더 줄이면 좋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저는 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업무정지 처분이랑 이제 이 구조 별표 3 이 내용을 조금 저는 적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적었고요. 그다음에 바로 협의의 소익으로 넘어가야 되니까 그 법률상 이익이 그 감정 아니 행정소송법 12조에 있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을 이제 검토하기 위해서 협의의 소익 여부에서 협의의 소익 이거는 정말 간단하게 적었고요. 그다음에 학설과 판례를 조금 더 원래는 판례를 조금 더 길게 원래는 진짜 말 그대로 10점만 아니었으면 더 써야 되는 내용인데 같은 경우는 좀 네, 배점에 좀 압박을 받아가지고 이렇게 적었습니다. 그래서 네, 그래서 아, 네, 이거를 어떻게 할까 고민을 하다가 일단 이렇게 적었고요.
10점밖에 안 되는데.
그래서 판례에서는 여기 박사님 답안 중에 실토를 하자면 네, 딱 여기만 적었습니다. 네, 그래서 사실 여기 그 여기 종전 판례와 아니 종전 판례가 아니죠. 학설과 전원합의체 다수 의견, 별개 의견 이거 다 적어야 어떻게든 다 적으면 좋지 않을까 싶은데 네, 저는 이렇게 적었고요. 그래서 소결 네 <laughs> 간단히 적고 아 그다음에 이게 10점이어가지고 그
음.
사안 해결을 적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그거 고민도 좀 했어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네, 사안 해결을 안 적고 사안의 경우로 이렇게 마지막에 했는데 차라리 여기 내용을 조금 줄이고 여기를 조금 더 결론을 지은 다음에 사안 해결로 마지막 전체적인 점검을 검토를 했으면 좀 더 깔끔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저는 10점이라서 했는데 박사님은 쓰셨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네, 저는 이렇게 했고 그래서 감정평가법 29조 별표 3에 있어서 가중처벌이 위험이 있는 경우가 있으니까 이제 제재기간이 도과해도 취소소송을 통해 그러한 불이익을 제거할 필요성이 인정되니까 이제 법률상의 이익이 있다고 봐야 된다라는 걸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이 문제는 조금 네, 좀 빠듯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좀 적어야 되는 게 지금 한두 개가 아니어가지고 네, 사실 여기 지금 감정평가법 시행규칙 23 별표 3 요것도 논의를 해야 되는데 네, 못했거든요. 그래서 네, 그렇습니다. 네, 감사합니다.